숟가락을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숟가락 할 때 잡는 부분을 이쪽에다가 그리고 이제 이쪽 색칠을 하고 이제 이쪽은 색칠을 해야 합니다.
엄마 먹어. 엄마 먹어. 아, 깨물어. 깨물어.
자, 안 삐져나가고 이때 안 삐져나가고 꼼꼼히 색칠해줍니다.
깨물어야지.
이때 투컬러를 하거나 무늬를 그려넣어도 예쁩니다. 자, 전 지금 무늬를 그리겠습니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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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자, 이제 숟가락 뜯은 부분도 그리겠습니다.
엄마, 엄마, 엄마,
자, 이렇게 뜨는 부분 그리고 이제 이쪽에 푸는 부분도 그리고 이쪽은 진하게 색칠해줍니다.
엄마, 엄마. 나 엄마.
여기에서 주의! 너무, 너무 삐져나가게 그리면 안 돼요. 그리고 꼼꼼하게 색칠해줍니다. 자, 이제 이쪽도 그림자 부분보다 연하게 연하게 삐져나가지 않고 꼼꼼히 색칠해줍니다. 자, 이런 숟가락 완성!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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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름다운 숟가락!